이 비타민 기록하는 것만 끝내면 돼. 어, 더 필요한 게 있는 것 같아. 닌자처럼 살금살금 들어가야지. 이 비타민은 어때? 사실 이건 속임수야. 상어 젤리를 녹여서 만든 거야. 그런 다음에 그걸 알약 포장지에 부었어. 엎지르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. 다 채운 다음에는 은박지로 다시 덮어주기만 하면 돼. 완벽해! 젤리로 만든 거라는 걸 전혀 눈치채지 못할 거야. 닌자처럼 얼른 바꿔치기를 해야지. 좋았어. 닌자 퇴장. 다 됐다. 이거 맞는 건가? 그래, 맞을 거야. 실례합니다. 약 가지고 왔어요. 뭔데요? 또 비타민이에요? 어휴. 얼른 먹어요. 불평하지 말고요. 여기 있어요. 이거 드세요. 이거 쓴 약이에요? 상관없어요. 얼른 나으려면 먹어야 해요. 알았어요. 어? 어? 이거 맛있네? 그 비타민 좀 더 먹어도 돼요? 그래요. 정말 빨리 낫고 싶은가 보네요. 맞아요. 음, 정말 흥미롭군. 거기 잠깐. 이 표시 보이시죠? 음식물 금지예요. 참나, 알았어요. 음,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. 아, 우리 귀여운 공주님. 까꿍. 들어가시죠. 아, 좋은 생각이 났어. 간식 아기를 데리고 들어가면 되겠네. 저기요, 세균 가득한 손 좀 치워주세요. 그거 갖고 들어가면 안 된다고요. 아휴, 알았어요. 여기요. 아니, 아기 엄마한테 대체 이래도 되는 거야? 욕은 먹었지만 그래도 사탕은 얻었네. 그리고 음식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준다고요. 사람들이 병원에 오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는데요. 제발 좀. 쉿, 아가야, 울지 마. 이제 아무도 널 괴롭히지 않을 거야. 엄마한테 오렴. 우리 아기 정말 착하네.
환자 서류가 어디 있더라? 아, 배고프다. 음식 금지라고? 선생님, 아무것도 아니에요. 돌아봐. 선생님 말 들어야지. 아무것도 없다고요. 손? <laughs> 네, 그럼요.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 아슬아슬했다. 손바닥도 좀 보자. 손바닥이요? <laughs> 네, 보세요. 안경을 바꿔야 하나? 잘 보시는 것 같은데요. 아, 들어가. 어, 떨어뜨렸어. 안 돼!
저거 사탕이니? 당장 나가! 이건 가지고 가야지. 아, 참나. 어, 이렇게 들킬 줄은 몰랐네. 아, 티셔츠 속에 숨길 수 있겠는데? 이거면 속일 수 있겠어. 양면 테이프만 있으면 된다고. 이렇게 옷에 붙이면 완전 깜쪽 같지. 꽤 멋져 보이는데? 한번 시험해볼까? 잠깐만. 돌아봐. 소매도 좀 걷어보고. 아무것도 없어요. 음, 흥미롭군. 그럼 가봐. 성공이다. 오늘 이 옷 입길 잘했네.
음. 간식 먹을 시간. 내놓으세요. 규칙 알죠? 아, 병원에 있는 건 최악이야. 어, 내 폰이 도움이 될 거야. 날 구해줄 사람이 있어야 할 텐데. 어우, 베티가 사탕이 필요한 것 같아. 뭔가 해야겠다. 아, 나 오늘 쉬어야겠어. 어, 누가 온다. 저기요, 간호사님. 어, 세상에, 나 괜찮아 보이나? 오늘 정말 열심히 일한 것 같아 보이네요. 어, 알잖아요. 사람 목숨 구하고 그러는 거. 좋아, 저게 신호야. 구급상자. 저게 해결책이야. 이 칸들이 마치 사탕을 담을 수 있게 만든 것 같아. 여기 아무거나 다 채울 수 있겠는데? 완벽해. 베티가 좋아할 거야. 이제 변장만 하면 돼. 이나 선생님 친구를 구할 준비가 되다. 어, 실례. 음, 저 의사인데요. 이름표 보이죠? 어, 이거 죄송하네요. 지나가세요. 그래서 말이죠. 안녕, 베티. 내가 뭘 갖고 왔는지 봐. 구급상자? 근데 나 이미 병원에 있는걸. Oh my god, 봐. 저리 비켜봐. 이거 사탕 구급상자야. 위급 사탕 상황을 위해서지. 야, 너가 최고야. 아, 딱 내가 필요하던 거였어. 자, 전 가봐야겠어요. 어, 조금만 더 있다가요.
의사가 처리해야 하는 서류 작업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. 안녕하세요. 친구 좀 보러 왔어요. 우와, 정말 남다르시네요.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
오, 나 좀 봐요. 잘났어. 휴, 드디어 성공했다. 안녕, 잘 있었어? 정말 보고 싶었어. 우와, 너 어떻게 된 거야? 왜 이렇게 커졌어? 잠깐 기다려봐. 이것 봐. 간식거리를 브라 안에 잔뜩 넣었어. 어머나 세상에, 정말? 이리 줘봐. 그래, 자 여기 있어. 걱정하지 마. 얼마든지 더 많이 있으니까. 칩도 봉지채 들고 왔어. 넌 최고야. 간식이 너무 먹고 싶었어. 고마워. 천만에. 나 가봐야 해. 나중에 또 올게. 간식 정말 고마워.